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CRT 게임즈의 최신작 PSYCHIC5 ETERNAL 에스퍼단 에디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CRT 게임즈는 국내 업체죠. 국내 게임 개발사인데 지난번 스노우 브라더스에 이어서 이번에도 어린 시절 오락실에서 즐겨봤을 PSYCHIC5, 국내에서는 꾸러기 오형제라고 많이 알려졌는데 그 아케이드 게임을 이번에 닌텐도 스위치용으로 다시 리메이크한 작품이 이 PSYCHIC5 이터널이 되겠습니다. CRT 게임즈의 대표님 랩팅님이 저와도 또 오랜 기간 인연이 있는 분이라서 새로운 게임이 또 출시됐다고 하니까 굉장히 감회가 좀 남다르더라고요. 또 이 한정판 에스퍼단 에디션을 하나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게임 코드도 보내주셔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벤트로 드릴 수 있게 됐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 PSYCHIC5 ETERNAL 에스퍼단 에디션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자, PSYCHIC5 ETERNAL 에스퍼단 에디션 패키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캐릭터가 있는데 10명의 캐릭터가 있네요. 원래는 이제 5명이라서 PSYCHIC5고 할아버지 캐릭터도 있는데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꾸러기 오형제라고 돼 있었는데 할아버지 캐릭터가 있어요. 원래 제목은 PSYCHIC5입니다. 이 아래에 있는 5명은 이제 새로 추가된 캐릭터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사이드에도 보면은 이렇게 게임 해보신 분은 눈에 익은 그런 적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요 새로 추가된 캐릭터인 것 같아요. 저 캐릭터 못 보던 캐릭터고, 후면에 보면은 에스퍼단의 5가지 도구다 그래가지고 이제 구성품 뭐가 들었는지 스페셜 북이나 사운드 트랙, 복각 플라이어, 복각 instruction, 에스퍼단 마그네틱 스티커, 사이킥 접이자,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구성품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오, 자, 이게 열어보면은 이 보스의 이미지가 커버에 이렇게 싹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내용물, 복각 플라이어. 뜯기가 아까운데 예전 오락실 버전의 그 광고 플라이어가 이렇게 복각이 돼서 퀄리티가 제대로입니다. 굉장히 옛날 자료일 텐데 복각이 잘 된 것 같아요. 아, 이런 거 액자에서 걸어놓으면은 이쁘죠. 그리고 이거는 아케이드 instruction, 오락실 아케이드 캐비넷에 이렇게 붙어 있기도 한 그런 설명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작법 같은 게 나와 있는 설명서. 아, 옛날 느낌 그대로 확 나지요. 복각이 된 플라이어와 instruction 있고, 스페셜 북이라고 해가지고 게임에 대한 내용, 옛날 아케이드 오리지널 버전의 소개, 게임 리메이크된 버전의 특징, 이 원작 게임이 세로형 게임기예요. 화면이 세로형인데 이번에 닌텐도 스위치는 이제 가로 화면이잖아요. 근데 세로형 화면으로 볼 수 있게 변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래픽도 옛날 도트 버전이랑 리메이크 버전을 이렇게 변환할 수가 있네요. 게임 중에 버튼 하나로 이렇게 변환해가면서 플레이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2기 에스퍼단이라고 오른쪽에 새로 추가된 캐릭터들 소개도 있네요. 씬 9부터 등장하는 2기 에스퍼들. 씬 9부터는 이제 새로 추가된 그런 스테이지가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게임에 대한 소개가 자세하게 나와 있는 스페셜 북 아이템도 이렇게 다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최근에 게임 패키지들의 이제 이런 매뉴얼 같은 게 잘 안 돼 있잖아요. 근데 이 스페셜 북으로 그 아쉬움을 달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접이식 자인데, 저 학교 다닐 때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옛날 캐릭터 그 5명이 그려져 있는 접이식 자. 그래서 자가 이렇게 딱딱딱 끊기면서 펴지네요. 이 각도도 되네, 각도. <laughs> 요거는 실사용하기는 많이 아깝고 잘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귀엽네요, 요런 아이템. 그리고 게임 패키지. 게임 패키지는 좀 이따 볼게요. 자, 아래쪽에 보면은 CD가 한 장 있어요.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되어 있어가지고 오리지널 버전 그리고 어레인지 버전 음악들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오리지널 버전 사운드 트랙은 총 15곡이고 어레인지 버전은 43곡으로 많이 늘어났네요. 사이드를 보니까 PC엔진 패키지 느낌이 나네요. 이거 왠지 조금 의도하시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제 내피셜입니다. 아, CD 표지 이쁘다. 간만에 만나보는 사운드 트랙 CD. 안에 이제 테마송이 보컬이 있네요. 랩팀님이 디렉터 하셨고 오수경, 이수연님이 노래를 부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어 버전도 있고 영어 버전도 있고 Spanish 버전도 있네. 중국어 버전도 있고 각 여러 나라 그 버전으로 아예 테마송이 들어있는 사운드 트랙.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구성품은 이 마그네틱. 굉장히 두꺼운데 보면은 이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이 캐릭터, 오리지널 캐릭터 5명의 자석 부착할 수 있는 마그네틱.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보스. 얘는 마그네틱 아니고 그냥 두꺼운 종이네요. 마그네틱 후면 막아주는 건가? 아무튼 보스 캐릭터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요것도 이쁘네요. 이렇게 마그네틱이 마지막 구성품 되겠습니다. 자, PSYCHIC5 패키지 한번 보겠습니다. PSYCHIC5 ETERNAL, 닌텐도 스위치 버전이고 이렇게 전면에 오리지널 5마리 캐릭터 보이고요. High jump and 망치 액션, 데미궁을 탈출하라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열어보면은 꾸러기 오형제 <laughs> 옛날 그 느낌 살려서 우리나라 옛날 오락실 느낌으로 이제 꾸러기 오형제라고 써놓은 이런 센스 있는 양면 표지, 다른 후면에는 이제 새로 생긴 5마리 캐릭터 그렇게 디자인된 패키지도 있고요. 카트리지도 이렇게 있고, 이 PSYCHIC5 꾸러기 오형제를 2023년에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될 줄 몰랐네요. 게임을 한번 그럼 플레이 해 볼게요. 자, 오늘 이렇게 CRT 게임즈의 PSYCHIC5 ETERNAL 에스퍼단 에디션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이런 레트로 게임의 리메이크를 그것도 국내 업체가 제작을 하고 전 세계에 출시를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좀 감명 깊기도 하고 약간 믿겨지지도 않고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스노우 브라더스에 이어서 이렇게 PSYCHIC5까지 제작을 해서 출시를 해 주셨는데 다음 작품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다음 작품도 빨리 만나볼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이렇게 PSYCHIC5 ETERNAL 에디션 언박싱을 해봤고요. 자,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닌텐도 스위치용 게임 코드 총 7개나 이벤트용으로 제공을 해 주셨습니다. 언제나처럼 본 영상 댓글에 저희 무풍 카페 닉네임 적어 주시고요. 우리 CRT 게임즈를 위한 응원의 한마디 적어 주시면은 제가 7분 추첨해서 스위치용 PSYCHIC5 ETERNAL 게임 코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응모해 주시고요. CRT 게임즈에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